예, 다섯 시 십오 분 금방 촬영 마친 곳에서 얼마 오진 않았는데요. 이제 해도 좀 뉘어뉘어 지고 있는 데다가 여기 진달래 개나리가 아름다워서 그냥 또 넘어가기는 또 아쉽고, 여기 은평구 은평뜰, 그 다음에 저 건너편이 봉산, 이 햇볕에 비치는 이 개나리 진달래가 아름답고 해서 한번 또 금방 이 개나리는 또 금방 지나가 버릴 꽃들이라서 말이죠. 예, 한번 또 찍어보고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여기서 전망대가 있고 은평 둘레길이 일 점 일이, 여기서 이제 내려가네요. 그러면 전망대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전망대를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이제 좀 익숙한 유원 하나 아파트. 아하, 여기가 이제 요 밑에가 그 이제 서대문 이음길, 예, 오 코스가 있겠구만. 오 코스가 아니라 사 코스인가 보다. 사 코스 아닌가? 삼 코스, 삼 코스인가? 삼 코스인가 보다. 예, 북한산 구간. 예. 아, 여기가 이제 그 전망대로군요. 예. 예. 이쪽을 제대로 전망을 하려면 저 바위를 뭐, 뭐 올라가고 그래야 되는 모양인데, 예. 일단 이쪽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이고, 여기는 뭐, 예, 이제 이거 여기서 이제 남쪽으로 이제 바라보는 전망대가 되겠군요. 예, 아이고, 저기가 이제 북한산, 북악산, 인왕, 북한산, 북악산, 인왕산, 안산, 여기 이제 조그만 게 고운산, 이게 백련산, 봉산, 앵봉산, 이제 여기 안 보이지만 이말산, 북한산. <laughs> 북한산에서 바라본 서울. 예, 북악산, 인왕산, 청계산. 예, 저기 정면 저 그 육삼빌딩 뒤로 보이는 게 청, 청계산? 안산. 예, 그렇구나. 관악산은 약간 옆으로 보이는 거니까. 청계산. 예, 관악산이 좀 옆으로 보이는 거니까. 예, 관악산. 육삼빌딩? 청계산이, 이게 청계산이죠, 이게. 예, 이게 청계산이었지, 좀 이상하더라. 육삼빌딩 뒤에가 관악산이죠, 관악산. 예. 예. 국회의사당이 육삼빌딩 근처에서 보여야 되는데, 에, 근처에 이제 높은 빌딩, 아, 보인다, 저기. 그 다음에 살라문에, 에, 어디 보자. 예, 예, 녹번정이 정면에 보입니다. 녹번정. 예, 녹번정이 정면에 보이고요. 지금 이제 햇볕 그 역광 때문에, 예, 화면에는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그 옆에 있는 이제 빨간 지붕 빌라, 저기가 이제 옛날 문재인 대통령께서 사저로 사용했었다는 이제 빌라고요. 예, 요게 이제 주 능선이고요. 백련산의 이쪽 주능선이고, 요 밑에가 센트로빌, 예, 센트로빌 아파트. 저쪽이 이제 가든플라츠. 예. 아이고, 예, 이게 좀 돌아다니니까 이제 요 근처를 에, 조금 이제 알겠습니다. 예, 이제 확실히 그 직접 돌아다니기 전에 비해서는 이 근방에 대한 이해도가 이제 정말 많이 이제 올라갔죠. 아, 여기가 여기구나, 여기가 여기구나, 이제 뭐, 뭐 유감스럽게도 대부분 이제 돈이 별로 안 되는 <laughs> 그런 지식이 되겠습니다만, 예, 어쨌든 어쨌든 간에, 예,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은평 방향이 되겠는데요. 예, 위험한 데는 극력 피하고 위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한번 조망을 해보도록 하죠. 지금 바람이 상당히 불어요. 어이구, 바위가 뭐 이 정도만 가지 뭐. 저게 지금 족두리 바위고요. 족두리 바위 요 밑으로 해서 쭉 좀 타고 왔던 거고, 여기 정면에 보이는 저기 저, 저 안테나 있는 데가 이제 앵봉산입니다. 앵봉산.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봉산. 엔씨백화점 옆으로 해서 쭉 왔는데요. 하늘전망대 그거 지나서 아, 저 팔각정 있는 데로 지나가나? 그런 느낌이 든다. <laughs> 예. 아이고, 하여간 여기 전망대도 둘러보고 좋네요. 음. 그냥 하루를 완전히 이걸로 그냥 다 보내버렸습니다. 좀 뭔가 좀 후다닥 하고 뭐 또 다른 일도 좀 하고 막 그런 생각이었는데, 예, 어림도 없는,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그런 초식이었습니다. 예, 다시 저기 갈림길까지 가는 것까지 좀 하고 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뭐 그 시간 계획은 좀 엉망이 되어버렸는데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막 즐거운 산행이었다. 예, 즐겁고 매우 성공적인 산행이었다. 이렇게 생각하고자 합니다. 이쪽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온 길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서 그 생태통로까지 그래도 또 뭐 일 점 사 킬로미터? 일 점 이 킬로미터. 예, 또 나름대로 꽤 내려가야 되는데요. 예, 이제 막 그래도 이제 적어도 올라가는 데는 없겠지. 예, 그러게 또 자부심을 갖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 뭐 그 땅을 이해하는 데는 이렇게 직접 흙을 밟고 걷는 거 이상이 없네요. 예. 자, 내려가서 있겠습니다.